안녕하세요. 감출 수 없는 운명 아흔세 번째. 오늘은 자식을 잃은 충격으로 모든것을 버리고 비구니스님이 되신 여자분 사주를 가지고 감출 수 없는 운명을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떤 사연인지 들어보시고 사주 속에 들어있는 운명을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중년 여자분께서 전화 상담 예약을 하시고 정해진 시간에 전화를 하셨습니다. 상담 주제를 여쭤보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제 사주에 나오는 운명이 어떤지 알고 싶어 전화했습니다. 라고 하십니다. 상담 주제가 뚜렷하지 않은 상담입니다. 전화기로 들리는 목소리가 진지한지라 저도 사주를 집중해 봅니다. 사주에 뚜렷한 기운이 보입니다. 저는 그분께 말씀을 드립니다. 사모님, 사모님 사주는 평범하게 사실 수 없는 운명이네요. 이런 사주를 소위 말하는 중팔자라고 합니다. 그러니 팔자가 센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사주의 자식과 인연도 매우 약한 사주입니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전화기에서 갑자기 흐느끼는 소리가 들리더니 울먹이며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그게 사주에 나오는 제 운명이군요. 제가 일찍 결혼해 자식 하나 얻었는데 갑작스런 남편의 죽음으로 혼자 되어 자식만 바라보고 살고 있었는데 그 자식마저 교통사고로 잃었습니다. 그 충격으로 살 희망을 잃고 몇 번 세상을 등지려 했지만 뜻대로 되지 않아서 남은 생을 부처님을 모시면서 살기로 하고 출가를 했습니다. 출가를 하고도 자식을 먼저 보낸 것이 제 운명인지 계속적인 의문이 들어서 이제는 속 시원히 제 운명을 알고 싶어 선생님께 상담을 청했는데 그게 제 사주 속의 운명이었군요. 알겠습니다. 이제는 제 운명을 알았으니 속세의 미련을 버리고 불가 공부에 정진을 해야 되겠습니다. 라고 어, 말씀하시고 상담을 마친 사연입니다. 참 안타까운 사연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분 사주가 어떤 사주길래 자식운이 약한 사주가 되었는지 여러분과 같이 사주를 풀어보면서 사주 속에 감춰진 운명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오늘 여러분과 같이 이 사주 속에 들어있는 운명을 들여다볼 사주가 되겠습니다. 신축년 신축월 기미일 갑술시에 태어나신 여자분이십니다.
자, 이분이 전화 상담을 하셨는데 어, 본인 사주 속에 들어있는 운명이 어떤 것인지 알고 싶다고 그래서 제가 이 사주를 보고 평범하게 사실 수 있는 운명의 사주가 아닙니다. 그리고 팔자가 아주 세어진 사주다 보니까 소위 말하는 중팔자 사주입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어, 사주 속에 자식과 인연이 매우 약한 사주라고 얘기를 했더니 본인이 결혼을 해서 남편과 사별을 하고 또 자식을 보고 살았는데 자식마저 교통사고로 잃어서 지금은 비구니스님을 하시고 계시다고 얘기를 했죠. 자, 제가 어떤 것을 보고 그러한 얘기를 했는지 사주 형국을 파악해 봐야 하겠죠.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간인 내 편부터 알아볼까요? 일간의 내 편에 오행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상대편, 내 힘을 빼가는 오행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일간이 기토, 작은 흙으로 태어났네요. 흙의 내 편은 비겁인 같은 흙이나 흙을 생해주는 불기운이 내 편이 되겠습니다. 먼저 비겁인 흙을 찾아볼까요? 흙은 연지의 축토, 월지의 축토, 일지의 미토, 작은 흙이 있네요. 그리고 시지의 술토, 큰 흙, 광활한 대지가 있네요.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에 없고요. 다음에는 흙을 생해주는 인성인 불을 찾아볼까요? 불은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고 일지 미토 안의 정화, 술토 지장간의 정화가 암장되어 있는 정도입니다. 자, 그러면 내 편은 축토, 축토, 미토, 작은 흙, 그 다음에 술토, 큰 흙, 광활한 대지까지 있네요. 상당히 내 편인 비겁의 세력이 강하게 느껴지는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자, 상대편의 세력도 알아봐야 되겠죠? 상대편은 뭔가요? 내 힘을 빼간 오행. 먼저 식상, 내가 생해주면서 힘이 받고, 재성, 내가 극하면서 힘이 받고, 관성, 일간이 나를 극하니까 일간이 힘이 약해지는 이 세 가지 오행이 상대편이 되겠습니다. 자, 식상이 뭔가요? 흙이 생해준 오행이니까 쇠가 되겠고, 재성은 물, 관성은 나무가 되겠습니다. 자, 식상인 쇠를 찾아볼까요? 쇠는 어, 연간의 신금, 월간의 신금, 작은 쇠 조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연지 축토 안에 신금, 월지 축토 안에 신금, 그 다음에 시지 술토 안에 신금이 암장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재성인 물을 찾아볼까요? 물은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것은 전혀 없네요. 연지 축토지장간의 계수, 그 다음에 월지 축토지장간의 계수가 암장되어 있는 정도입니다. 다음에 관성인 나무를 찾아볼까요? 나무는 시간의 갑목, 큰 나무가 있네요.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일지 미토 안에 을목이 암장되어 있는 정도입니다. 자, 그러면 상대편은 신금, 신금, 작은 쇳조각, 그 다음에 갑목, 큰 나무로 이루어져서 사주가 아주 강해질, 내 편의 세력에 흙기운이 많아서 강해질 가능성이 있는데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자, 이 사주에서 보면은 갑기합토가 보입니다. 이 큰 나무가 나를 극한 오행인데 이 나무가 갑기합을 해가지고 흙으로 변해주면 사주가 아주 흙기운이 너무 강해져서 강사주로 변해버린다는 얘기죠. 합을 한지 한번 볼까요? 자, 갑목의 입장에서 보면은 내가 갑목을 지키려면은 물이 공급되던가 같은 비겁인 나무가 있으면은 내가 버텨보겠는데 눈을 씻고 봐도 내 편은 없죠. 축중의 계수, 축중의 계수, 그 다음에 밑단에 을목이 있을 정도인데 너무 미미하다 보니까, 그리고 사주팔자에 흙기운이 너무 많아서 토다목절이 될 뻔하는 사주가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갑목이 견딜 수가 없죠. 내 편도 없고 흙기운에게 당하고 있으니. 그러니 어, 합을 해가지고 갑기 합토를 기꺼이 합니다. 그래서 갑목이 본인 살 길을 찾아서 갑기 합토를 하다 보니까 사주의 흙기운이 너무 강해진 그런 사주팔자라 심각한 사주가 됐네요. 갑기 합토가 이루어지면서 사주 내에도 흙기운이 많지만 갑기 합토까지 이루어지니 흙이 무더기로 생기면서 상당한 세력을 이룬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이 사주를 자세히 보면은 이 갑기 합토가 이루어지면서 두 가지 오행으로 된 이행격 사주가 됩니다. 어떻게? 흙, 쇠 이 두 가지 오행으로 만든 이행격 사주가 됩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이행격 사주가 됐습니다. 근데 바란스가 어쩐가요? 흙은 상당히 강하고 쇠는 싱금싱금 작은 쇠조각뿐이라 토다금매로 쇠가 묻혀버리는 형국이다 보니까 상당히 바란스를 잃어버린 사주가 되겠네요. 그래서 운기에서는 큰 쇠, 경금이나 신금을 받아야 바란스를 맞추면서 제대로 된 이행격 어, 기운을 받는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희신으로 큰 쇠를 받아야 좋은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자, 이 사주가 어, 평범한 사주가 아니라고 얘기를 했죠. 팔자가 또 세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뭐 때문에 그랬나요? 사주에 보면은 흙기운이 무더기로 있죠. 거의 흙이 사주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흙이 뭔가요? 바로 화개살이 되겠죠. 천간지지로 화개살이 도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화개살은 특수직, 전문직, 그리고 또 종교, 역학 이쪽으로 가면은 발전이 있는 사주지만은 일반 삶을 살게 되면은 상당히 굴곡이 많은 그런 사주 팔자다, 팔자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화개살이 강하면은 중팔자라는 얘기가 거기가, 거기서 나옵니다. 그래서 평범한 삶을 살게 되면은 어, 굴곡이 아주 많은 화개살이 진한 사주팔자다 보니까 그러한 얘기가 나왔고, 사주에 살기운이 상당합니다. 사주에 살기운이 많으면은 여자든 남자든 삶에 파란이 많다는 얘기예요. 살을 한번 찾아볼까요? 먼저 월지하고 일지하고 충미충이 보입니다. 충살이죠. 충살이 보이고, 그 다음에 일지하고 시지하고 미술 파살이 보입니다.
그죠? 그리고 일지가 미토죠. 미토는 기토의 양이살이 됩니다. 양이살이 있고, 그리고 축술미 삼형살까지 보이죠. 이 모든 게 흙으로 잡혀 있으면서 전부 살이 덕실덕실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살이 이렇게 덕실덕실하다 보니까 삶에 굴곡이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주팔자이기 때문에 이런 거를 보고 그분에게 삶이 평범하지 않고 팔자가 세다는 얘기를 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화개살, 그 다음에 어, 충살, 그 다음에 미술, 파살, 삼형살, 양인살 이런 거를 살기운, 그 다음에 화개살까지 예, 포진하고 있어서 상당히 굴곡이 많은 사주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고, 평범한 삶이 안 되고 중팔자라는 얘기를 드렸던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다음에 또 하나는 사주의 자식과 인연이 매우 약한 사주라고 그랬는데 뭐 때문에 그랬나요? 바로 여자분한테는 식상이 자식이죠. 자식이 바로 쇠가 되겠습니다. 식상이 쇠가 되기 때문에 이 쇠가 어떤가요? 이 많은 흙에 토다금매가 돼버렸죠. 자식이 무덤 속에 들어간 거죠. 토다금매가 돼서 모든 기운을 잃어버리니까 자식하고 인연이 약할 수밖에 없죠. 그런 사주에다가 일지하고 시지하고 미술, 파살이죠. 파살은 깨어진다는 살이에요. 자식궁하고 나하고 파살이 있다. 자식과 깨어진다. 사주에 식상도 땅에 묻혔고 이런 파살까지 작용하니 자식과 인연이 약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종합을 해가지고 이 사주 속의 운명을 제가 찾아내서 말씀을 드렸다는 얘기죠. 이렇게 사주의 화개살, 화개살은 항상 머리에 기억해 두셔야 될 게 특수직 전문직을 갖고 이렇게 스페셜하게 가면은 풀리지만은 종교계나 또 역학계도 잘 맞지만 일반 삶을 살면은 묘하게 풀리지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사주팔자에 흉한 살이 이렇게 득실득실하면 그 살의 기운이 상당히 작용을 해서 일반적인 삶이 안 되고 굴곡 파란을 겪게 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기운을 보고 그러한 통변을 드렸던 내용입니다. 아셨죠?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오늘 사주풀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사주를 집중해서 풀다 보면은 그 속에 들어있는 운명을 감지할 수가 있습니다. 항상 어, 집중해서 사주를 푸는 습관을 가지시면 어, 공부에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